우리는 계속해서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살아야 할 그런 삶의 기본 모습에 대해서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함께 묵상했고, 오늘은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빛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함께 묵상합니다. 에베소서를 읽어보면은 반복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 있냐면은 이전에는 어떠어떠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되었다 하는 패턴이 반복돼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셔도 같은 패턴이지요. 이전에는 어둠의 자녀들이었는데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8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8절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5장을 시작할 때 묵상했던 말씀은요, 사랑을 입은 자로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했는데, 오늘은 같은 패턴으로 주 안에 빛의 존재가 되었으니 빛의 자녀들답게 살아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빛의 자녀답게 사는 걸까요? 9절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9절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빛의 열매는 빛을 행했을 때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그 열매가 9절에 나오는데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빛을 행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정의 내리기가 참 쉽지가 않지요. 하지만 빛의 열매를 보면은 빛이 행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빛을 행하면 착함이 나오고 의로움이 나오고 진실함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빛을 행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착함이 나오는 모든 일들, 그리고 의로움이 나오는 모든 일들, 진실함이 나오는 모든 일들이 다 빛의 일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이런 식으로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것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많은 지인들이 있을 거예요. 안 믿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안 믿는 분들이라고 다 안 착하고 다 의롭지 않고 다 진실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중에서 예수는 안 믿지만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분들하고 빛의 자녀라고 빛의 열매를 맺는 우리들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고 있는 정확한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빛의 자녀는요, 예수 믿지 않았는데도 착한 일을 하고 의롭게 살고 진실된 사람과의 차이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뭐라고 말하면 너희는 빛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너희는 빛이라. 8절에 바울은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을 향해서 너희는 주 안에서 빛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새 사람은요, 얼마 동안 복음의 교육을 받고 그리고 수료증을 받으면 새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새 사람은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존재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요, 빛의 자녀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빛이라는 얘기입니다. 빛 자체가 우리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 다움을 나타내는 이 배경은요, 우리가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진리가 우리 가운데서 자유케 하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진리가 깨달아지는 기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이것을 새 사람이 되는 새 창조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님이 믿어진다는 것은요, 단순히 머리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복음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믿어지지도 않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은요, 빛의 열매를 맺는 건 자연스러움입니다. 자연스러움. 우리는 주 안에서 빛이 되었기 때문에 의롭고 그리고 착하고 진실됨이 자연스럽게 우리 가운데 열매 맺는 것이고요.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이것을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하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됨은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가운데, 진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가운데 행해지는 일입니다. 하나님 없는 윤리와 하나님 없는 도덕인 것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 현상을 나무에 비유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무의 생명은요, 열매로 증명합니다. 나무가 아무리 그냥 삐쩍 말라 있고 겨울에 그냥 통나무처럼 보여도 가을에 열매 맺는 것을 보면은 그 나무가 살아있다는 것을 아는 거지요. 그래서 그 나무가 뿌리 내리고 열매를 맺으면 그 나무는 스스로 자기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은 나무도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크리스마스 트리죠.
크리스마스 트리를 해놓고 루돌프도 달아놓고 산타도 달아놓고 해도 예쁘고 그렇지만 그 나무는 살아있는 나무입니까? 죽은 나무입니까? 죽은 나무도 예쁘게 꾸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우리를 주 안에서 빛이라 라고 부릅니다. 우리도 아름다운 나무지만 그것은 생명이 있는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요, 스스로 자연스럽게 빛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빛의 자녀로서 성령님과 함께 살면 스스로 자연스럽게 빛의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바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선행과는 차원이 다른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의 자녀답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동시에 어두운 일을 멀리하고 또 적극적으로 책망하라 라고 명령받습니다. 11절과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아멘. 참여한다는 것은요, 가까이 하면서 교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둠의 일을 즐기면서 가까이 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을 위태롭게 만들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이다. 그렇죠. 역시 해병대는 다르잖아요. 그렇죠? 공격이 최선의 방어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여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 도망가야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참여하지 않기 위해서는 책망하래요. 이것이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겁니다. 어둠의 일을 드러내고 꾸짖지 않는 일을 꾸짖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13절에 말하는데요. 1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책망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책망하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빛을 비추면 어두움이 사라지기 때문에 빛을 비추라, 책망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빛의 자녀들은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비전으로 삼고 있는 거죠. 우리 교회가 언덕 위에 어떤 집입니까? 네, <laughs> 그건 이수길 집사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고요. 언덕 위의 교회잖아요. 그렇죠? 언덕 위에 세워진 교회, 언덕 위에 세워진 마을.
우리가 그 이기로 목사님 예전에 그 설명하셨던 그 설교, 존 윈드롭의 그 설교를 우리가 들었을 때 참 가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애쓰며 하나님께 다스림 받으며 그렇게 세워지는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시는 빛의 자녀들로 어둠을 책망하시고 세상에 밝은 빛을 비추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 함께하는 그곳마다 착함이 드러나고 의로움이 드러나고 진실됨이 드러나는 밝은 빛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